아, 좀 내용이 좀 어려워요. 애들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, 이게. 왜 그런지. 두 원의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원. 저번에는 선생님이 직선도 마찬가지 논리가 있었는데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직선 있었죠. 맞죠? 이게 그래서 fx, y는 영이라고 하고 뭐 그래 일 차식이겠지. x 일 차 y 일 차 맞죠? 그럼 직선이잖아. gx, y가 영이라고 하고. 근데 이게 지금 두 개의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직선은 졸라 많아요. 그쵸? 그 무수히 많잖아, 무수히. 맞지? 근데 그런 놈들을 통칭해가지고 그 무수히 많은 놈들을 통칭해가지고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거지. 그러면 일 차 더하기 일 차니까 일 차입니다. 맞죠? 그리고 이게 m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, 그러니까 그 많은 놈들에 대해서 다 성립하려면 fx, y는 영이고 gx, y도 영이어야 하는 거죠. 맞죠? 이 두 개가 동시에 영이 떠야 돼. 즉 다시 말하면 두 방정식의 연립 방정식의 답이라는 거니까, 맞죠? 교점을 지나간다 이 뜻이야. 교점을 지나가는데 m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이러니까 졸라 많다 이 뜻이라고. 그러니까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직선을 무수히 많은 그 새로운 직선들을 한, 한꺼번에 한 큐에 부르는 말이야 이게. 이해가? 근데 이게 진짜 애들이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. 그래서 그, 그때 가르칠 때는 어떻게 가르쳤냐면, 에이, 그래 연립 방정식 풀어요. 이 점 좌표를 구하는 거야. 맞죠? 그 점 좌표를 구해가지고 이게 뭐 a, b가 나온다고 하면, 그래서 y는 뭐 px 플러스 q에서 a, b가 나오니까 a, b 넣고 또 한, 한 점 또 지나간대. 아이씨, 미친다 지금. 그러니까 이 힌트도 하나 더 줄 거야. 그럼 이거 실제 구해가지고 이거 둘 다 점좌표 나와 있는 거잖아 이거. 그럼 뭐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 방정식 그렇게 하라고 했죠. 그치? 그게 더 편하다 이거야. 근데 근데 여기서는 써먹어야 됩니다. 여기서는 안 써먹으면 아주, 아주 계산이 골치 아프게 귀찮아. 그래서 두 원의 교점을 지나가는 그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원들. 야, 근데 점 두 개로 어떻게 원이 결정이 돼? 맞지? 점 세 개는 있어야지 결정되잖아. 그러니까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가는 원이라는 놈은 작게는 이게 지름이 될 때까지, 제일 작을 때는 뭐 클 때는 뭐 졸라 많겠죠, 뭐 이렇게.
맞죠? 그게 무수히 많다 이거야. 이런 두 원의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원이라는 놈은 무수히 많은데, 맞죠? 무수히. 그런데 <clears throat> 그 많은 놈들을 통칭해서 우리가 부를 수 있는 말이 있다 이거야. 통칭. 그러니까 한꺼번에 통틀어서 일컫는 말이 있다고. 그 뭐 이게 에프엑스, 와이고 이게 지엑스, 와이일 텐데, 그럼 뭐 에프엑스, 와이 더하기 엠 지엑스, 와이는 영 써주시면 그 많은 원들을 한꺼번에 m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려면 이게 영 또 이게 영 떠야 되잖아. 이 두 연립 방정식의 교점 맞습니까? 맞죠? 공통점이잖아. 공통점 지나가는 원 싹 다 일컫는 말이야 이게. 여기서는 좀 암기해두고 이론을 갖다 써야 돼. 아니면은 이거 야, 연립 방정식 이 차 얘도 이 차고 얘도 이 차라서 이 차 연립 방정식을 풀려면은 최고차항 날려가지고서는 일 차로 만들어야죠. 두 개 바로 빼기 들어가가지고 그 일 차를 다시 여기다 대입하든 여기다 대입하든 대입을 해야 되니까 귀찮아. 이 차, 이 차 대 이 차 연립 방정식 풀기가. 이 점 좌표 이게 실제 구했다고 할지라도 또 다른 점 하나를 더 준다고. 세 개는 돼야 결정이 나니까. 그래서 이것도 같이 지나가는 놈 얘기해 보십시오. 이렇게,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근데 점 세 개를 지나가는 원 만들기가 존나 귀찮거든. 맞잖아. 이, 이렇게 할 거야? 이거 하든가 저번에 시간에 했던 거죠. 이거 하든가. 그래서 뭐 대입해가지고 뭐 이거 하든가 아니면 뭐 또 다른 짓 해가지고서는 뭐 해야죠. 그때는 선생님 뭐라고 했습니까? 중심좌표를 A, B 이렇게 놓고, 맞죠? 이 길이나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같다 이렇게 했었죠. 저번 시간에. 맞지? 어느 쪽이든 뭐 자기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. 여기다가 점 세 개 다 대입하는 거. 이건 사람 잡는 짓이잖아 이거. 맞지? 일단 이 차 대 이 차 연립 방정식 푸는 것 자체도 짜증나지만 그렇게 해갖고 점좌표 구해가지고 이 점 세 개를 지나가는, 동시에 지나가는 원도 어마어마한 노가다야. 맞죠? 아주 사람 잡는 짓이죠 이거. 이런 짓 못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? 그러니까 요 방법을 반드시 써야 된다고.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네. 근데 뭐 암기 자체는 되게 쉽잖아. 이거하고 이 원하고 이게 교점을 지나가는, 에이씨, 공통현의 방정식부터 먼저 했었네. 에이씨, 짜증나는 새끼들. 밑에 거부터.
이 두 원의 교점과 또 다른 점 일, 이도 지나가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래. 이해가? 그러니까, 그러니까 뭐 논리 자체는 졸라 쉽게 풀 수 있다니까? 뭐, 뭐 하시면 되는데요. 뭘 뭐 해? x제곱 플러스 그냥 그대로 써. 두 개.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m만 써주면 되는 거라고. m만. 이거 그대로 써줘 이거. 여기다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씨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. 이게 뭐라고 했습니까? 이게 이 두 개의 교점을 지나가는 모든 원들을 통칭해서 쓴 거야. 순서 바꿔도 됩니다. 얘가 일로 와도 돼. 얘가 일로 가고. 근데 이게 일, 이도 지나간대. 그 일, 이 집어넣으면 되잖아. 그러면 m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이죠. m값 바로 빼붙네요. 맞지? 그, 그 m 나온 거 갖고 계산해. 이거. 그러면 뭐 원이죠 뭐. 간단하잖아. 아까 이, 이 짓거리보다는 연립 방정식 푸는 이 짓거리보다는 훨씬 낫죠. 사람 잡는다니까 이거. 그러면 선생님 뭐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의 논리가 성립하는 건가요? 봐 말이요. 예를 들자면 이 두 개의 교점을 지나가는 이 둘 다 포물선이라고 치지. 뭐 그러면 두 개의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포물선 다 성립하나? 다 성립하죠. 똑같은 논리가 fx, y 더하기 m 곱하기 gx, y 이거 막 여러분 m의 방정식 항상 성립하죠. 맞죠? 어쨌든 두 번째는 이제 공통현의 방정식은 그럼 뭐냐? 야, 두 개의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직선 맞습니까? 예? 이게 공통현의 방정식이잖아. 그치? 야, 그러면 이 차 대 이 차 연립해가지고서는 뭐 일 차로 만들어야 된다는 뜻이잖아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차만 깨부숴주면 된다는 뜻이야. 뭐 하면 돼? 이 차만 깨부수려면. 아이씨, fx, y 이거 x제곱 y제곱도 있고 이것도 이것도 x제곱 y제곱이 있어 이 안에. 그러면 이 차를 동시에 깨부수려면은 무슨 일이 벌어져야 되냐고.
이 차가 날아가야 된다니까, 두 놈이? 그럼 m이 얼마가 되면 되냐고. 그렇죠. m이 마이너스 일 되면 되는 거죠. 즉 다시 말하면 결론만 놓고 얘기하면 졸라 간단하잖아. 뭐 그냥 두 번의 방정식을 빼주면 이 차가 다 날아가면서 일 차만 하나 남게 된다. 그게 얘예요. 어느 쪽에서 어느 쪽을 빼든 신경 안 써요. 이, 이해가지? m이 특별히 마이너스 일 되면 이 차가 날아가면서 일 차로 바뀌니까 두 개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된다고요. 됐냐? 그래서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십시오 이렇게 된 거야 지금. 얘하고 얘하고 이게 두 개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라 그러니까 공통현 맞습니까? 맞죠? 그게 마이너스 일 콤마 이도 지나간다. A값 구하십시오 이랬어. 그냥 바로 빼주면 직선입니다. 간단하죠? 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에이와이 플러스 팔은 빵 맞습니까? 이게 공통현의 방정식이죠. 근데 이게 마이너스 일, 이 대입해주면 A가 A에 관한 일 차 방정식 하나잖아요. 그렇죠? 그 공통현의 길이 구하랍니다. 이제 또. 그럼 뭐 이런 놈이 있는데 요 길이를 구하래. 예? 그러면 뭐 졸라 간단하잖아요. 뭐 길이, 길이를 구하, 구하고 자시고 뭐 하는 것보다 일단 이 방정식이 나와야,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와야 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하고 이 반지름 R 이 갈 거 아니야. 그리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하면 이거 나오잖아. 뭐 어느 쪽에서 하든. 그러면 이 길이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하면 되는 거죠. 그렇죠? 지금 해보고 끝냅시다. 그럼 공통현 어떻게 구한다고 했습니까? 그냥 바로 빼면 된다고 했습니다. 이 차 방정식 두 개를. 맞죠? 그러면 일 차 나오면서 공통현 나오고. 완전 정지 좀 눌러줄래?